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이 양국의 특별 동반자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. 인프라와 에너지 그리고 한반도 안보 분야 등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박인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중앙아시아 마지막 순방국 우즈베키스탄에서 열린 정상회담. 윤석열 대통령과 샤브카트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은 양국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심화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. 우선 인프라 분야에서 우리 고속철도 차량 KTX 이음 수출 계약이 성사됐습니다. 이천칠백억 원 규모로 우리 기술로 개발한 고속철도 차량의 첫 해외 수출 사례입니다. 지역난방 현대화에 협력하고 고속도로와 상수도 사업 등에도 우리 기업의 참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핵심 광물 공급망 협력도 중점 논의했습니다. 우리 기업이 우선적으로 개발과 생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핵심 광물 공급망 협력 약정도 체결했습니다. 두 정상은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도 북한의 비핵화, 평화적 해결을 위한 노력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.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.